안녕하십니까. 한림성심대학교 혁신지원사업 우수성과 발표를 맡은 김선입니다. 이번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은 기존 국고사업과는 달리 대학의 자율적인 혁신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대학이 자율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는 그런 지원 사업이었습니다. 이에 저희 한림성심대학교는 대학의 중장기 발전 계획을 토대로 혁신적이고 실천할 수 있는 사업을 운영함으로써 대학 혁신을 달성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대학의 삼 년간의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한림성심대학의 혁신지원사업 오 대 주체별 혁신과제, 추진 현황 및 실적, 그리고 주요 성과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저희 대학의 삼 년간의 변화 내용 중 주요 내용을 보여드립니다. 뒤에서 다시 언급을 하겠지만 가장 중요했던 혁신교수법인 쉬프트 엔 플러스 일, 인성교육 프로그램인 셀프업, 교수와 학생 역량 강화를 위해 시행한 인증제, 그 다음 코로나십구로 시작해서 이제는 미래교육의 준비가 되어버린 비대면 강의체계 구축, 교육 역량 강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했던 것들이 있었고요. 학생 맞춤형 활동, 그리고 전공교육과 실습 강화를 위해 실무형 교육과정 등이 있었습니다. 한림성심대학교의 교육 목표인 올바른 인성과 전문기술 및 융복합 사고를 갖춘 전문 직업인 양성을 위해 저희는 다섯 가지 혁신 주체, 즉 교육교수, 학생, 학과, 지역, 대학을 구분하여 각 혁신 주체별로 우선 과제를 선정하여 교수 역량 강화로 인성 중심의 전문기술, 창의 융복합 사고 능력을 갖춘 전문 직업인 양성을 위한 고등직업 교육대학으로의 혁신이라는 목표로 사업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혁신지원 사업의 추진 현황 및 실적입니다. 집행 내용을 먼저 보시면 삼 년간 총 지원받은 금액은 백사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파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대학은 교육혁신에 집중하여 혁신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매년 전체 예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재원을 배정하여 교수와 학생의 변화에 중점을 두고 교육혁신 부분에 집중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십구 년도에는 총 예산의 칠십일 퍼센트인 이십억 정도를, 이십 년도에는 칠십칠 퍼센트인 이십구억, 그리고 마지막 해인 올해도 이십팔억 정도를 교육혁신에 배정하여 운영 지원했습니다.
혁신지원 사업을 교육, 산학협력, 학생지원 혁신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운영을 했습니다. 먼저 교육혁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의 혁신적인 교육을 위해 교수 역량 강화, 기초학습 및 핵심 역량 강화, 학사 및 학과 역량 강화, 그리고 대학의 특성화 프로그램을 운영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를 위해 혁신지원 사업의 전략을 집중해서 전체 프로그램 예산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을 편성해서 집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변화, 교수들의 변화, 그리고 학과의 변화를 유도하여 대학 교육의 변화를, 즉 혁신을 이루고자 노력했습니다. 각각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저희는 교수 역량 강화 의무화 및 지원, 학과 교육 역량 벤치마킹, 시너지업을 위한 교수법 지원, 이러닝 컨텐츠 개발, 인프라 구축 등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 교수들의 마인드를 변화시킬 수 있었고요. 다차원적인 역량을 개발했습니다. 대학의 학습자 중심의 체계적인 교수법을 수립하여 전공과 연계했고, 다양한 이러닝 컨텐츠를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미래교육 플랫폼을 구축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기초학습 및 핵심 역량 강화 프로그램인데요. 이를 위해 심리 및 대인관계 검사 분석, 학습 전략 검사, 핵심 역량 진단 및 평가 등을 했고, 학습법 특강, 학습 포트폴리오 경진대회를 운영했습니다. 이를 통해 학습자를 대상으로 다각적, 심층적 진단을 통해서 맞춤형 학습관리 체계를 구축할 수 있었고, 재학생부터 졸업생까지 체계적인 핵심 역량 관리 및 경력을 개발하기 위해 지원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학사 및 학과관리 역량 프로그램에서는 쉬프트 엔 플러스 일 혁신교수법을 개발해서 적용하였으며 비대면 강좌 질관리를 하였고 대학혁신 성과관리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창의융복합 교육과정을 개설해서 운영하였으며 지속적으로 교육 품질 관리를 시행해왔습니다. 학과 취업 직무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했으며 관련된 교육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 대학은 변화되는 미래교육의 교수법인 혁신 교수법 쉬프트 엔 플러스 일을 안착시킬 수 있었으며 교육의 질관리를 위해서 비대면 강좌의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데이터 기반의 교과목, 학과, 대학의 교육 품질을 개선하기 위해 시스템을 확립했습니다.
교육혁신의 마지막은 대학 특성화입니다. 셀프업 프로그램, 지역사회 문제해결 프로젝트, 지역사회 재능기부, 창의역량 강화 교육, 사 차 산업혁명 기술체험센터 운영, 성과평가 연구, 대학혁신 소통과 공감 등을 기획해서 운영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규 교과목과 연계해서 인성교육을 강화하였으며 미래 산업에 필요한 기술 및 자격증 취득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창의융복합 교육을 위해서 지역 거점 대학으로서의 위상도 제고했습니다. 교육혁신 부분의 삼 년간의 추진 성과를 요약해보면 올바른 인성 함양을 위한 실천 중심의 인성관리 시스템 체계 확립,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인력 양성, 교수 역량 강화를 위한 체계적인 지원, 피드백 중심의 학생 개별 맞춤형 혁신교수법 쉬프트 엔 플러스 일 개발 및 정착, 학습자를 위한 다각적, 심층적 분석을 통한 교과과정 운영체계 확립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산학협력 혁신 부분입니다. 기업 연계교육, 산학협력 체계 강화, 취창업 지원 강화를 추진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산업체의 양적, 질적 미스매치로 야기되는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기존 사업과의 차별화된 내실 있는 맞춤형 직무능력 향상을 위한 실무형 교육 강화 체계를 구축하여 운영하였습니다. 학생들의 실무능력 향상과 지속적인 산업체 관계 강화, 그리고 학교의 취창업 지원을 통해 취업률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각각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업 연계 교육인데요. 현장 실습 전 산업체 탐방, 참여 학생 교육 지원, 현장 실습 네트워크 강화, 참여 산업체 간담회 등을 실시하였고 지역사회 맞춤형 교육, 응급처치 역량 교육 등을 실시했습니다. 현장 실습 제도 개선에 대한 의견 수렴, 현장 실습 운영에 대한 자체 평가 및 환류 개선 사항들을 도출하였고 보건계열의 응급처치 역량 교육을 실시하여 자격증 취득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맞춤형 감염관리 교육을 통해서 현장 실습 교육을 체계화했습니다. 산학협력 체계 강화 프로그램에서는 캡스톤 디자인, 가족회사 관계 강화 지원, 혁신 성장 동력 클러스터 구축, 가족회사 한마당, 혁신지원사업 성과 확산 및 공유를 하였습니다. 산학협력 체계를 강화하여 취업률 상승을 도모하였으며 온라인 산학협력 엑스포를 개최하였고 다양한 매체를 통해 대내외의 성과를 공유하였습니다.
취창업 지원 프로그램에서는 학과별 동문 초청 간담회, 전공유관 산업체 연계 특강, 한림성심 네일라이프, 한림성심 취업스타 등을 운영했습니다. 학생들의 자기 주도적인 취업 역량 강화 체계를 수립하고 안정적 운영을 도모했습니다. 이를 통해 취업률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목표를 지속적으로 달성하고 있습니다. 삼 년간의 산학협력 혁신 결과를 요약해보면 현장 중심의 교육을 위한 실습관리 지원 시스템을 고도화하였고 현장 실습 혁신 프로그램 운영으로 교육 품질 향상 및 우리 대학만의 현장 실습 지원 체계를 완성하였습니다. 또한 혁신성장 동력 클러스터 고도화를 통해 가족회사 관계 강화로 산업체 만족도를 향상시켰습니다. 세 번째 영역인 학생 지원 혁신 부분입니다. 교육 환경 변화에 따른 학생 적응 지원과 학생 지원 서비스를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대학 생활의 적응력 향상과 학생들의 교육 환경 개선을 통해 중도 탈락률을 감소시키고 학생 만족도를 향상시키고자 노력했습니다. 학생 적응 지원 프로그램에서는 학생 인성 상담센터를 운영하였고 학생 맞춤형 액티비티 활동과 학생 소통 공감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학생과 교수와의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상담 조직 및 의사소통 시스템을 구축하여 대학생활 적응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차별화된 상담과 학생들 상담 체계에 대한 질적 고도화를 통해서 교원들의 학생 지도 및 상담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학생 서비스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융복합 교육시설을 구축하고 복지 서비스 강화에 따라 학생들의 대학생활 만족도 및 교육 만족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스마트 도서관 구축으로 프로그램을 활성화하고 이용률을 향상시켰습니다. 삼 년간의 학생 지원 혁신을 요약하면 교수들의 전문적인 학생 맞춤형 지도와 상담을 통해 학생 지도 역량을 강화하였고 융복합 교육시설, 휴게공간, 복지공간 확충으로 재학생 만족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눈높이 소통과 공감을 통해서 재학생들의 대학생활 만족도를 향상시켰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대학의 대표 프로그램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강원도에 있는 전문대학으로서 대학이 직면한 위기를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혁신적이며 경쟁력 있는 대학으로 성장하기 위한 방법은 우리 대학의 학생들의 수준을 고려한 교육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본 대학은 교육 혁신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혁신 지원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저희 대학이 가장 공을 들인 대표 프로그램이 바로 인성교육 프로그램인 셀프업, 그리고 혁신 교수법인 쉬프트 엔 플러스 일입니다.
실천 중심의 인성함양 프로그램 셀프업. 저희 대학의 인재상인 바른 품성을 갖춘 따뜻한 사람을 양성하기 위해 인성교육을 강화하고자 실천 중심의 프로그램을 체계화했습니다. 인성교육은 단기간의 특강과 교육으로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형식적인 인성교육 틀에서 벗어나 구체적이고 실천적이며 인성함양을 습관화할 수 있는 자체 앱을 개발하여 학생들의 인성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학생들이 매일 작은 일들을 계획하고 실천하는 감사일기 작성 습관을 제도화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에는 참여유도를 위한 각종 홍보 및 시범사업을 실시하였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정규 교과과정과 연계하여 신입생부터 인성교육을 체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입학생부터 졸업까지라는 슬로건을 걸고 신입생부터 재학생까지 확대 운영 중이며, 이 습관을 통해 한림성심대학교 학생들의 스스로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쉬프트 엔 플러스 일 혁신교수법 도입 및 정착. 최우선 혁신과제를 교육혁신으로 방향을 잡고 우리 학생들에게 맞는 교수법을 고안하여 혁신교수법을 도입하고 제도화하고 정착했습니다. 쉬프트 엔 플러스 일 혁신교수법은 한림성심대학교 학생들이 수준에 맞는 수업 내용을 기존의 일방적인 강의가 아닌 이론학습은 동영상 수업으로 대체하고 실습은 대면 수업으로 수행을 하며 교수는 실습 수행 과정을 확인하고 지도하고 점검합니다. 이 교수법은 매주 수업의 키워드를 제시하고 핵심 내용을 짚어주며 수행 내용에 대해 피드백을 학생들에게 개별적으로 전달하는데요. 교수들이 시행하는 피드백을 자체 구축한 학내 프로그램을 통해 매주 학생별로 정량과 정성의 내용을 입력하여 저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학내 프로그램으로서 위에는 주차별 키워드 입력, 그리고 아래는 학생들의 피드백 내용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그리고 교수가 입력한 피드백 내용은 학생들에게 전달되며 학생들은 개별적으로 본인에게 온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자동 생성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담당 교수는 해당 교과목의 씨큐아이 보고서나 교과과정 개발 등의 다양한 교과 분석 참고 자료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우리 대학에 적합한 교수법을 연구하였으며 이십 년에는 시범사업을 통해 교수법의 효과성을 인식하고 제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부터 전임교수 전원이 이 수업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교수법의 고도화를 위해 분석하고 연구하고 있으며 이어지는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이 점 영에서도 연계해서 좋은 교육을 하고자 노력할 예정입니다.
발표 서두에 보셨던 슬라이드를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한림성심대학교의 삼 년간의 변화입니다. 교수의 변화 없이 대학의 혁신은 없다는 것이 저희 대학이 추구하는 이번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의 방향이었습니다. 전문대학의 학생들에게 제대로 된 교육을 실천하기 위해 대학과 교수들은 학생을 위한 지속적인 혁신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연계되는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이 점 영에서도 저희 한림성심대학교는 미래 교육을 선도하고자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계획하고 실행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